안녕하십니까, 할아버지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동부망 만들고 동부 심는 시기가 언제냐, 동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부는 어떤 지역에서는 동부를 양대라고 그러고, 또 여기서는 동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 여기가 어디냐? 할아버지는 청주 시내 살고 농장은 청남대 가는 쪽에 있거든. 그런데 이 지역에서는 양대라고 안 그래고 동부라고 그러더라고. 그 우리 옛날 고향은 제천 청풍인데 그쪽으로는 양대라고 그러거든. 양대인데 동부라 그래. 하여간 동부가 됐던지 양대가 됐던지 동부는 동부입니다. 예, 그래서 그 동부가 한 가지가 아니고 두 가지요. 하나는 일찍부터 심어가지고 6월 중순에 심어가지고 7월 중순서부터 수확을 해서 설이 오기 전에 9월 말이나 10월 초까지 따먹는데, 지금 이 종자가 까만 동부입니다. 까만 동부. 근데 이 까만 동부가 있고 흰 동부가 있는데, 흰 동부는 늦게 달려서 나중에 마른 동부로만 수확을 하지 풋거는 별로 못 따먹겠더라고. 그런데 이 동부는, 이 까막 동부는 계속 달려, 계속 엄청나게 많이 달려. 이거 많이 달리서 팔 적에는 10꼬터리 한 묶음을 묶어 가지고 3,000원씩 받는데, 이거 한 줄 따니까 작년에 이거 한 두 줄 따면 그 3,000원이니까 열 묶음이면 3만원인데 두 줄 따니까 한 막 40단씩 나오더라고. 이게 품이 많이 들어 그렇지, 돈을 하려면은 이 동부가, 요 동부 하는 사람이 몇 사람 있는데 아주 돈 엄청나게 많이 해요. 난도 여기 동부 이거 두 줄을 심어 가지고 애들 막 까가지고 애들 냉장고 그냥 내 집 거를 꽉 채우고 나머지는 나중에 마른 동부를 따서 파는데, 작년에 단말을 했거든. 나머지 동부를 가지고. 그런데 동부 한 마리에 6만원씩이요. 그래서 이거 저기 그러니까 5마리면 30만 원인데 고추 힘들게 해서 돈 벌라고 하지 말고 이런 거를 하면은 부수입이 아주 짭짤합니다. 할아버지야 뭐 근력이 없어 못하지만은, 예, 이게 이제 옥수수 대가 이렇게 커서 6월 중순쯤 되면은 이 옥수수를 꺾어 먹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 옥수수 대가 한 1m 80에서 2m 이상이 커. 그러면 옥수수 그 대수내기를 지금요 동부망 만들어 놓은 데다가 붙들어 매. 그러면은 밑에 동부를 심으면은 이 밑에다가 여기 이제 비료준 구멍에 여기다가 동부를 심어. 한 폭 끝내 하나씩. 그러면 이 동부가 이 옥수수를 타고 올라가서 여기까지 올라와. 그러면 이 왜 이거 기리발이 옆으로 이거 2m 짜리 사가지고 기리발이를 옆으로 이렇게 숟갈을 떴는데 왜 했느냐? 작년에 이거 안 해가지고 이 옥수수 밑이 이제 썩으니까 바람이 불어가지고 확 넘어온 거를 도로 있나고 쉬우니까 또 저짝으로 확 넘어가 가지고 안 되겠더라. 그래서 끝판에 가서 망했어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숟갈을 떠서 튼튼하게 기리발이를 하고 우를 두 줄을 이렇게 맸으니까 바람이 불어도 안 넘어간다. 그래서 꼬치 농사를 짓던지 무슨 농사를 짓던지 농사 지시는 분은 반드시 동부 한두 줄 심어서 옥수수에 올려서 많이 따 잡수시기 바랍니다. 이게 동부가 엄청 맛이 좋고 영양가가 엄청나게 높대요. 그래서 이 동부가 그렇게 잘 팔리고 없어서 못 팔아. 이거 없어서 한번 해보시라고 하실 분들은. 그래 이렇게 옥수수가 이 노지 하우스 아니고 지금요 노지 옥수수입니다. 노지 옥수수가 이렇게 크고 좋아. 할아버지는 농사를 잘 짓는 모양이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동부망 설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